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오, 너무 예쁜 니트. 어, 근데 가격도 되게 좋은 니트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어, 연말에도 잘 입고 계속 잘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을 지금 이제 좀 계속 준비 중에 있는데, 어, 왜 이제 연, 어, 우리 겨울이 이제 계속 많이 됐잖아요. 계속 베이직 아이템 많이 입다가 이제부터는 살짝 컬러감이 있는 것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왜냐하면은 어, 지금만 잘 입을 게 아니라 사실 일월 달부터는 이제 막 봄옷 나오고 그러잖아요. 저희는 이제 미리 보여드려야 되니까. 어, 그랬을 때 어, 봄옷도 사시면 좋은데 지금부터 겨울에도 잘 입고 봄까지도 단품으로 잘 입을 수 있는 컬러들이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잘 봐주시고 지금부터 구입하셔서 연말 새해에 예쁘게 <laughs> 입으시면 될 걸로 추천을 드리는데, 요건 우리 쫀쫀 에이라인 스커트거든요. 같이 입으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딱 떨어질 줄은 몰랐죠. 저도 코디하면서 요게 약간 크롭한 기장이기 때문에 원피스나 스커트랑 코디를 해야지 했는데 너무 딱 떨어지게 예쁘고 이 스커트 자체가 체형 커버가 예쁘게 되니까 막 Y존이나 힙을 막 너무 신경 쓸 필요 없이 <laughs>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가격도 너무 예쁘고 해서 어, 추천드려보는 아이템이고요. 살짝 당겨보면 요런 느낌. 제가 통통 육십육이잖아요. 통통 육십육인 제가 입었을 때 가슴 단면이 제가 구십오잖, 아, 둘레가 구십오잖아요. 많이 남아요. 많이 남고, 어, 제가 구십오인데 둘레가 구십오 기준으로, 어, 벌어짐 없어요. 맞죠? 보이시죠? 되게 넉넉하거든요. 그래서 가디건처럼 입어주셔도 되고, 개인적으로는 저는 요렇게 가디건을 니트처럼 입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laughs> 가디건 and 니트를 많이 소개시켜 드리는데 요것도 그렇게 연출해 주셔도 좋을 걸로 추천드리고요. 이게 넥라인이 예쁜데 요렇게 단추로, 이거 제가 왜 지퍼넥 요즘에 많이 <laughs> 보여드리잖아요. 지퍼넥처럼 실내에서는 요렇게 입으시다가 밖에 나가실 때는 코트 입기 전에 요렇게 딱 해주시면은 단추니까 약간 벌어질 수 있거든요. 살짝 당겨주시면 괜찮아요. 요렇게 입어도 괜찮죠. 어, 예쁘다, 그쵸? <laughs> 그래서 음, 나갈 때는 요렇게 목을 따뜻하게 보호해주고 실내에서는 카라로 예쁘게 연출해서 계시면 될 것 같아서 어, 요거 되게 활용도도 좋다 싶어서 너무 추천드리고요. 컬러는 제가 입은 아이보리. 예뻐요, 색깔 다. 소라색 있고 진베이지, 핑크, 핑크 예뻐요. <laughs> 그리고 블랙까지. 블랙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어, 단추가 큼직하니까 뭔가 상체를 더 예쁘게 커버해주는 느낌이 들고, 제가 지금 이렇게 팔을 이만큼 올렸잖아요. 올렸을 때 스커트를 우리가 배꼽 위로 입을 거기 때문에 어, 살짝 뭐 속옷 어, 안에 이너 입어주시면 우리가 막 이렇게 만세할 일만 없으면 우리에게 아주 괜찮은 크롭한 기장이기 때문에 어, 주아님들 단아하고 다소곳하게 <laughs> 예쁘게 입으시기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 쫀쫀 스커트를 정말 많이들 구입해 주셨는데 그 구입하신 주아님들 요렇게 코디하시면 될 것 같고, 구입 못하신 <laughs> 주와님들은 같이 구입하셔서 요렇게만 입고 뭐 코트나 패딩 자켓이나 코트 같은 거 입어주시면 따로 코디 고민할 것 없이 또 따로 뭐 액세서리 매치할 게 없을 것 같아요. 버튼 포인트가 있고 카라가 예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냥 요렇게 깔끔하게 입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어 요게 좋더라고요. 크롭한 길이감에 비해서. 근데 크롭하다고 말해도 많이 크롭한 게 아니라 저희가 워낙 긴 걸 많이 팔다 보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팔이 길게 나왔기 때문에 뭔가 제가 말씀드렸죠. 부쿨 가디건 올릴 때 말씀드렸는데 팔이 넉넉해요. 넉넉한데 많이 길기 때문에 어, 팔을 평소에 활동하실 때도 이렇게 활동해서 접어주시면 되고, 근데 조금 이렇게 짧은 거보다 긴 게 오히려 더 이렇게 상체가 날씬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그냥 가만히 우아하게 있을 수 있을 때는 이렇게 길게 연출하셔서 어, 연출해 주셔도 너무 좋을 걸로 추천드려요. 컬러도 다 예쁘고 소재도, 아 소재 <laughs> 핏이 너무 예뻐서 소재를 말씀 못 드렸는데 비스코스 나일론 폴리 스판 혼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안에 뭐 이렇게 브라탑을 긴 거 입긴 했지만 이런데 까끌거림 전혀 없으니까 나 캐시미어밖에 못 입는다 하시는 주아님들도 요 소재는 다 괜찮다고 후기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게 그냥 단품으로 입어주시고 또 잘 입다가 봄에는 다 열어서 가디건처럼 원피스랑 같이 연출해주셔도 너무 좋을 걸로 추천드려볼게요. 추천드려요.